댄스 나이스는 작년에 개봉한 영화 바비의 OST입니다. 영화의 개봉에 앞서 이 곡이 먼저 공개되면서 영화의 기대감을 높이는 데큰 역할을 했죠. 이 노래를 부른 누아르 립는 영화에서 이너 바비 역할로 배우 데뷔도 했어요. 이 노래는 바비가 성대한 파티를 열었을 때그 노래에 맞춰 모든 바비와 켄의 단체 안무를 보이는 장면에서 쓰였는데요. 이 곡의 가사와 정말 잘 어울리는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발매된 후부터 계속해서 전 세계에 차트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는 댄스곡 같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You can find me under the lights, okay, baby. 너는 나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어요? You can find me 조명 안에서, 그쵸 Under the lights. Diamonds under my eyes, okay. 눈 밑에 다이아몬드들이 있대요 여러분. 자, 이것은 여러분 열정, 행복 등으로 반짝거리며 빛나는 눈에 대한 비유적인 표현이 되겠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왜눈 속에 눈에 보석이 박힌 것 같이 빛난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영어에서도 눈 속에 다이아몬드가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o k a Turn the rhythm up. o k a 더 리듬을 높여봐. 자, turn the music up. Turn the volume up. 이거 기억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Turn it up. o k a Turn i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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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Okay? So, 뭐, 콘서트 할때 아티스트분들이 Turn it up, turn up! 많이 하시잖아요. 더큰 소리로, 뭐, 더 크게! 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So don't you wanna just come along for the rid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So don't you just wanna come along? 같이 오지 않을래 for the ride? 자 so, ride는 사실 여러분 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는 명사로 타고 달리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죠 여러분? 자 so, 근데 이 ride는요, journey 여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할 수 있어요. 자 so, 예를 들어서 제가 얼마 전에 굉장히 오래 동안 일했던 어, 이런 프로젝트를 이제 그만 두게 됐는데요. It was a good ride. 라고 서로 표현을 했어요. 그동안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 그동안 너무나 좋은 여행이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할때이 ride를 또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같이 한번 놀지 않을래? 같이 한번 와봐! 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여기서는. Oh my outfit's so tight. 지금 제 의상이랑 똑같네요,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바비 때문에 바비처럼 입어 왔는데 여러분 어떠신가요? 노력해봤어요. So oh my god, my outfit is so tight. 너무 꽉 껴. You can see my heartbeat tonight. 내 심장 뛰는 게 너가 느껴질 수 있어. 너가 볼수 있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Okay, I can take the heat. Baby, best believe. So take the heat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take는 가져가던데요, heat는 사실 뜨거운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take the heat는 비난을 감당하는 것을 의미를 해요. 이해가 되셨나요? So she's taking a lot of heat for, for example, 뭐 quitting without giving. Um, people notice. 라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노티스를 주지 않고 그냥 바로 그만뒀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은 비난을 받고 있다. 뭐, 요럴 때, politician. 뭐, 예를 들어서, he is taking a lot of heat because of the scandal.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take the heat to the 원어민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니까 기억해 볼게요. 자, baby, best believe 라고 하는데요. you had better 이라는 패턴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사실 you had better 뭐뭐 하는 게더 좋을 거야 를좀더 강조하기 위해서 원어민들은 you best believe best 를 사용을 해줍니다 better 보다 더 최상급을 사용해 주는 거죠 하지만 문법적으로는 사실 맞지 않아요 하지만 구어체에서는 원어민들 정말 많이 쓰니까 여러분 기억하셔야겠죠 자 문법은 완벽하지 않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so, Best believe. 그냥 믿어봐. 믿는 게더 좋을 거야. That's the moment I shine. 바로 그게 내가 빛나는 순간이니까라고 이야기해요. Because every romance shakes and it bends. okay every romance 모든 romance는 사랑은 흔들리고 그리고 bends 구부러지잖아 뭐 틀어진다 라고 우리가 의역할 수 있겠죠 don't give a damn 신경 쓰지 않아 when the night's here okay, 밤이 와도 I don't do tears 나 울지 않아 baby no chance 절대 그럴 일 없어 so I could dance I could dance I could dance 나는 춤을 춰걔 춤을 출수 있지 Watch me dance. 내가 춤을 추는 걸 봐. Dance the night away. 자, dance the night away. away는 멀리 보내는 거죠. 따라서 밤새 춤을 추면서 밤을 보내는 거예요. 이해됐죠? My heart could be burning. 내 심장은 불타고 있지만, but you won't see it on my face. 하지만 너는 볼수 없지 내 얼굴에서는. Okay, watch me dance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좋아요, 여러분. I'll still keep the party running이라고 하네요. Run은 운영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파티를 지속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not one hair out of place라고 합니다. 자, place는 어떠한 place 공간이죠, 그렇죠? 여기서 out of 벗어난 거예요. 근데 이제 부정이죠. 그러니까 머리 한 올라도 이제 트트러지지 않은 채로 있어야 할 자리에 그대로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자 lately I've I've been moving close to the edge. 자 edge는 끝 모서리를 의미하죠. 여러분 끝 모서리에 내가 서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낭떠러지에 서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어때요? 너무 너무 아슬아슬하고 되게 무섭고 위험할 것 같아요. 그죠? 자요것을 의미합니다. 오케이. Okay? so 위험하고 아슬아슬한 상황에 처해져 있는 것을 지금 직면하는 거야. I've been moving close to the edge. 난 계속해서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어. Still be looking my best. 하지만 최고의 모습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지. I stay on the b e a t you can count on me. 자, 나는 비트 위에 있어. 그러니까 그 비트를 이제 정말 내 손아귀에 쥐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어쩌면 춤도 잘 춘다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그러면서 You can count on me. 나만 믿어. 자, count on은 믿다, 신뢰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노래도 있잖아요. Count on me. 나를 믿어. 이렇게 okay. count on me, Bruno Mars인가요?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Anyway, so I ain't missing no step. 자, steps. missing은 놓치는 거죠. 그러니까 steps, step 하나도 나는 놓치지 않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와우, 좋아요. When my, When my heart breaks, 이게 뭐예요? 내 심장이 부서질 때도 혹은? 내가 상처 받더라도 이렇게 상처 받을 때도 우리가 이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죠 They never see it, never see it. 내가 상처 받아서 나는 울지 않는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 그래서 나는 울지 않으므로 내가 상처 받았는지, 내가 심장이 부서졌는지 어쨌는지 사람들은 모를 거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So when my world shakes, 내 모든 세상이 흔 들릴 때도 그렇죠. I feel alive. I feel alive. 난 살아 있음을 느껴. I don't play safe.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play safe 안전하게 놀다? 자, 이거는 여러분 위험을 피하다, 안전하게 행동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거는 여러 상황에서 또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Italian restaurant을 갔다고 가정해볼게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you know what? I'm just gonna order a pasta. Let's just play it safe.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가정해볼게요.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여러분. 내가 무언가 새로운 거를 뭔가 try 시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안전하게 야, 이탈리안 레스토랑에 파스타가 맛이 없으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안전하게 그냥 너무 모험하지 말고 그냥 파스타 시킬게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이렇게도 사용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Okay, so 나는 위험을 피하지 않는다. I Don't play it safe. 뭐, 정말 막 모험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짝사랑하고 있는 사람한테 그냥 막 고백을 한다든지 대담한 사람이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Don't you know about me? 나 몰라? I could dance, I could dance, I could dance 라고 합니다. 자, 넘어갈게요. The tears are flowing 눈물이 넘쳐 흐른다고 해도 There are diamonds on my face 내 얼굴에 흐르는 다이아몬드래요 I'll still keep the party going 난 계속해서 파티를 할 거고 그쵸? Not one hair out of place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머리카락 하올도 흐트러지지 않은 채로 굉장히 멋있게 그대로 아름다움을 유지하겠다라는 뜻이네요. 그쵸? Yes, I can. 눈물이 다이아몬드고 춤을 춰도 머리카락 하나 흩어러지지 않는다는 점이 바비 인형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노래가 되겠습니다. Alright, 좋아요. 영화 바비 속에서 수많은 바비 인형들이 춤추는 장면에서 나온 곡인 만큼 가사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좋아요, 여러분. 곡이 마음에 들었으면 영화도 꼭 찾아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Thank you, and I'll see you guys next time. Bye!